경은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<clears throat> 하만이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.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알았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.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. 에스더가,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여 왕의 발 아래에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<clears throat> 금규를 내미는 내미는지라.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이 각 지방에 있는 유대인을 진멸하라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처리하소서. 내가 어찌 내 민족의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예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쓸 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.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의 <clears throat> 조서는 누구든지 처리할 수 없음이라 하니라. <clears throat> 그때 시완월 <clears throat> 곧 삼월 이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하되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니 전하게 하니 그들이 왕국에서 길러서 왕의 일을 쓰는 주마를 타는 자들이라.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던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자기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는 <clears throat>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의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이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이십월 삼십삼 일 하루 동안에 <clears throat> 하게 하였고 그 나라 대적에게 문서를 받게 한지라. 왕의 어명에 매우 급함에 역졸이 왕의 일서 일에 <clears throat> 쓰는 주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 반포되니라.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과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 찾아오니 수산의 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열광과 두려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. 왕의 어명에 이르는 각 지방 <clears throat> 가금에서 유다인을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더 많더라. 자가 많더라. 아멘.